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육십삼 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아멘.
보혈의 능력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우주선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처음 도착했을 때 우주 비행사들의 경건한 모습이 그 당시에 보도되지 않았지만 후에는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지상에서는 사람이 달이, 달에 도착했다고 열광하고 있는 그 시간, 우주선 안에서는 우주 비행사들이 하늘로부터 땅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다고 합니다. 이 엄숙한 시간에 우주 비행사들은 테이블에 둘러앉아서 지구에서 가져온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성경을 펴서 읽으면서 성만찬을 거행했습니다. 이 예식을 마친 후 저들은 비로소 달에 발을 내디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유월절 만찬에 주님께서 떡을 떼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요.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그리고 식후에는 잔을 가지고 저들에게 나눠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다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언약의 피니라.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 주님의 보혈 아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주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흘리신 보혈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나를 위해 보혈을 흘리셨다는 것은 단순히 피를 흘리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내게 주님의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그렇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자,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살아있는 영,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이 피라는 물질 속에 보존되어 있게 하셨습니다. 자, 피는 생명 자체는 아니지만 그 생명을 운반하는 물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생명은 혈류 속에서 운반되어지는 거지요. 생명 자체는 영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피라고 하는 물질을 통해서 보존되고 운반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중상을 입은 사람이 피를 많이 흘리면 결국 생명을 잃게 되지 않습니까? 자, 주님께서 그의 피를 흘리셨다는 말은 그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님이 흘리신 주님의 보혈은 우리 보통 인간들의 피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 육체를 준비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히브리 십 장 오 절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자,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다.
아멘.
예수님은 탄생하시기 전에 아버지께서 자기를 위하여 한 몸을 만들어 예비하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하늘나라에 내려오셔서 마리아의 자궁 속에 새로 만들어진 몸에 들어가셨습니다. 거기에는 아담의 피가 전혀 섞이지 아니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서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혈관 속에 흐르는 피는, 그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주님을 말씀할 때 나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 살리리니.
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영생을 갖게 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피 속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는 우리 사람과는 전혀 다른 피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서는 베드로서 일 장 십구 절에 주님의 피를 보배로운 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거듭나는 그 시간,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영을 깨끗하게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어떤 것입니까? 첫째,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죄를 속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속한다는 말은 깨끗게 하신다는 말씀이지요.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뿐입니다. 주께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완전한 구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갈보리 언덕을 생각해 보십시다. 주님께서 그 언덕에 달리셨습니다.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기 때문에 머리로부터 모든 피가 흐릅니다. 삼 센티미터 내지 사 센티미터 되는 가시가 달린 가시관을 쓰셨으니 그 머리로부터 흘러내는 피가 머리털과 얼굴과 모든 것을 붉게 물들입니다. 양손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 피가 팔과 옆구리로 흐를 것입니다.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래서 심장이 터져서 물과 피가 쏟아져서 예수님의 온몸을 적시고 주님 앞에 있는 그리고 십자가와 십자가 밑을 적셨을 것입니다. 발에서 흘러나오는 피가 십자가 나무를 타고 흘러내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갈보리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면 뭐밖에 보이지 않습니까? 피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머리부터 온 전체가 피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모습. 피로 얼룩진 모습, 이것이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완전한 구속은 이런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구속이라는 말씀을 많이 듣지요. 이 구속이라는 말의 뜻은 덮는다, 덮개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이 구속하셨다는 말씀은 주님이 나의 모든 죄를 덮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대속의 죽음이라고 부릅니다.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총이 무엇입니까?
에베소 일 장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죄 사함을 받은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총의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분의 피 흘림으로 의롭다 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죄를 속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시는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았으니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
자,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아멘.
그래서 진노에서 구원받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께서 피를 흘려 우리 죄를 사하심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무서운 담이 주님의 십자가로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가깝게 되었습니다.
아멘.
에베소 이 장 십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평의 십자가입니다. 모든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에베소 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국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제부터 너희는 외국인이나 나그네나 그러한 이방인이 아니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권속이란 식구를 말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받은 은총은 하나님의 식구가 된 것입니다.
아멘.
천국 시민이 된 것입니다. 주님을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온전히 십자가의 은혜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받은 은총이 무엇입니까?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계신 성소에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그것도 일 년에 한 번씩 피를 가지고 성전에 들어가 성소에, 지성소에 나아가서 속죄소에서 백성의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립니다. 그것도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성전에 들어가 사역할 때는 허리에 끈을 묶고서 멀리서 밖에서 혹시 잘못되면 그 일을 대비했다고 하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께 직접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는 아무 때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주를 뵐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특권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가브리엘에게 부탁할 필요가 없습니다. 혹시 하나님 요즘 바쁘십니까? 미리 예약할 것도 없어요. 대기자 순번도 없어요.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주님께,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이십 절에 보니까 그것은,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라고. 휘장은 자기 육체인데 그 육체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이 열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소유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주님의 보혈을 늘 기억하고 그 보혈 아래 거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통과합니다. 광야는 물이 없습니다. 햇빛과 사막과 그리고 밤에는 추위와 맹수들이 들끓는 곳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안전하게 그 광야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저들을 보호하셨기 때문이잖아요. 자, 그런데 저들이 보호받는 곳은 바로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 기둥이 있는 밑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 불기둥과 구름 기둥을 벗어나면 그들에게 있을 보호는 없는 것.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밑에 있을 때에만, 십자가의 은총 아래 있을 때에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총에서 벗어나면 심판이 기다릴 뿐이지요. 주님께서 자기의 피를 흘리시고 그 피를 아버지께 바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께 바친 그 피는 하늘나라 천국에 있는 지성소의 속죄소에 뿌려졌다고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주님의 보혈을 받으시고 아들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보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그리고 그 권세를 이제 주님이 교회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존중히 여기고 주의 보혈을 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능력은 역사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덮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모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부르짖고 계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가장 외치신 절규가 바로 이 부분이지요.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왜 나를 버리십니까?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 모든 백성의 죄를 짊어졌을 때 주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태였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하박국서 일 장 십삼 절이 그 말씀의 의미를 알게 하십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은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여기 보면 하나님은 죄를 참아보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세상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비록 자신의 아들이지만 죄로 가득 찬 그 아들의 모습을 아버지는 보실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자기의 몸을 자기의 피로 덮은 후에야 하나님은 독생자를 바라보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죄는 사함을 받고 그의 보배로운 피로 덮였습니다. 이 일 후에 아버지께서는 우리 죄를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십자가 자기 아들의 피를 바라보심으로 우리를 자비롭고 자애로운 얼굴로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허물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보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를 가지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의 십자가의 피를 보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 주의 피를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십자가를 과거의 사건으로만 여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이천 년 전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을 이루셔서 그 구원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역사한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근거로 간구하시고 예수님의 피를 덮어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생명은 예수님의 피 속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를 간, 근거로 해서 간구하고 존중하며 나갈 때 우리 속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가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존중할 때에만 가능한 것임을 잊지 마십시다. 우리는 단순하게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기도하며 그 피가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도록 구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생명력 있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아멘.
미국의 어느 선교사님이 바하마의, 바하마 군도에 선교하러 갔습니다. 근데 그 자기가 선교하는 그 지역에 지역민들이 굉장히 강팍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교할 때마다 뭐 와서 린치를 하고 또 깡통을 두들기며 소리치면서 예배를 방해하고 선교를 방해하고, 이분은 자기 동료 선교사들과 그리고 자기를 따르는 성도들과 함께 이제 그 선교 지역을 돌면서 예수님의 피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내가 명하노니 예수의 피로 간구하노니 이 땅을 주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의 피를, 예수님 보혈을 이 땅에 뿌리노라. 이 땅을 덮노라. 그렇게 여러 여러 바퀴 자기 선교 교구를 돌면서 외칠 후에 그 악한 시도는 잠잠해지고 복음의 문이 열려서 저들은 복음을 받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는 역사적인 사실일 뿐 아니라 현실적인 능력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생명을 운반하는 겁니다. 사단의 공격을 받고 있거나 특별한 보호가 필요하다고 의식될 때 여러분은 즉시 예수님의 피를 부르고 예수님의 보혈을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차 대전 막바지에 영국 런던이 큰 폭격을 당하고 밤마다 독일 전투기가 와서 폭격을 합니다.
런던이 거의 폐허가시피 되다 했는데 어느 목사님이 계신 그 집은 늘 안전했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목사님 댁 근방은 그렇게 안전합니까? 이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저는 매일 저녁 우리 온 식구들, 온 교우들과 함께 예수님의 피로 보호해 주실 것을 간구드립니다. 예수님, 이곳을 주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덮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덮어 주시옵소서. 그럴 때마다 마치 큰 덮개가 우리 가정과 주위를 둘러 보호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이 유월절을 세우시면서 하신 말씀인 거예요. 읽어보세요.
내가 애굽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세요.
아멘.
주님께서 지금 이 무서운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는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스라엘 너희들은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도록 해라.
아멘.
여러분 생각할 때, 아니 양의 피를 바를, 발랐다고 재앙이 지나가겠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방법.
아멘.
여기 말씀하신 대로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뭘 볼 때요? 피를 볼 때에.
피를 볼 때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요. 주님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유월절은 예수님의 예표고 유월절 어린 양 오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과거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그 문에 발렸을 때, 문인방에 쳐졌을 때 재앙이 넘어가고 저주가 넘어갔다면 예수 그리스도 그 보배로운 피를 우리가 의지하고 그 피로 덮었을 때 어떤 저주와 어떤 세력이 우리를 넘보겠습니까?
주여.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의 피를 간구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예수 보혈, 예수님의 보혈로 의지하고 기도하오니 주의 보혈로 나를 덮어 주시옵소서.
아멘.
시간 사단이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나를 공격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즉시 예수의 피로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의 피로 자기를 덮는 사람은 반드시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읽어봤는데 어떤 분이 이 재미난 예수의 보혈로 자기를 기, 기도했을 때 일어났던 경험들, 체험들을 쓴 것을 읽었어요. 거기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떤 미국 분은 예수님의 피를 자기의 수표책에다가 기도하며 뿌렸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 다 수표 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피를 자기의 수표책에 뿌렸는데 아, 그 다음 달부터 봉급이 오르기 시작하더라. 그런 얘기도 이분이 얼마나 어린아이 같은지 모르겠어요.
아멘.
어떤 분은 여행을 많이 하는데 늘 이렇게 기도한답니다. 나는 자동차나 비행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는다. 사람이 기도로 음식을 축복하듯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간구함으로 내가 타고 가는 모든 교통수단을 보호한다.
아멘.
그분은 평생 안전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자녀나 사손들을 위해서 우리의 나와 관계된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지고 덮여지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아멘.
예수님의 피를 뿌리고 덮습니다. 이런, 여러분, 이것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제로 자기 집을 양의 피로 바르고 덮을 때 유월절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이제부터 나를 구원하신 이 십자가의 보혈을 항상 의지하고 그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여 기도하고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가깝게 해주시고 주님 아버지께로 달려갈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모든 재앙을 이기게 하신 것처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가 외치고 구할 때, 그 피가 덮일 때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놀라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